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아, 자, 어, 오늘 첫 공연을 했는데요. 어, 예전과 같이 우리 다 같이 만두 만두를 하면서 그리고 손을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희가 만두 만두 하면 네, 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사진을 이쁘게 찍어주셔도 되니까 예쁘게 담아주세요. 그리고 흔들어 하면은 다 같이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네. 자, 그러면 해볼까요? 네. 준비됐어요?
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이제 만두 만두 할 건데 자, 한 손만 빌려주세요.
자, 자, 이렇게
아, five, six, seven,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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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흔들어주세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잘한다. 자, 다음 들려드릴 곡은 치치가 들려드립니다. 미오프라텔로.
Oh mio Dio, 맘마미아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멋진 친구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자, 멋있게 포즈 한번 취할까요? 네, 멋있게.
나 저 처음이라서요.
아, 멋있게. 앉, 앉으세요. 네. 아, 앉으시고 옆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어떻게 다 발성이 안 나오는.
아, 이렇게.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